오늘은 복음을 전파하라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16장 15절 말씀에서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전도를 몇 사람이나 과연 하셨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온 천하란 넓은 의미에서는 전 세계를 의미할 수 있지만 좁은 의미에서는 만나는 사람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에서 만민이란 전 세계 사람을 말할 수도 있지만 내가 만난 모든 사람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보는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힘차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누가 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감격하고 또 감격하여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사랑의 열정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도 구원받은 우리를 숨을 쉬게 하고 잘 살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고 또 지금도 나를 성령 하나님으로 함께 하셔서 쉼없이 도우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사야 52장 7절에서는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사도행전 4장 2절에서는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사람을 만나자마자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